이 질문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개발자들은 네카라쿠배 다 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네. 완전 기술자로서의 개발만 지향하면 그럴 수 있겠는데.
아,
네, 슛 할게요.
롯데 최고.
롯데 최고.
네, 안녕하세요. 롯데정보통신 건설 IS팀 영업 담당 2년차 안철진입니다. 우리 롯데정보통신은 유통, 제조, 화학, 건설, 금융 등 다양한 산업군에 걸쳐서 IT 플랫폼과 솔루션을 제공하는 IT 전문 기업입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SM 업무인데요. 고객사가 원하는 효율적인 시스템 구축과 운영, 개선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사는 바로 롯데건설인데요. 롯데건설의 대외 파트너 포털의 관리, 유지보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에 대한 개선 아이디어를 기획하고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업무도 함께 수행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지알에스 상품개발팀 4년차 김세진입니다. 저희 롯데지알에스는 롯데리아를 비롯한 엔제리너스, 빌라드샬롯, 더 푸드하우스, 크리스피 크림 도넛 등의 그런 외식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는 회사이고요. 신제품을 기획하고 개발한 다음에 제품 출시부터 그 이후까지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중에 롯데리아라는 브랜드의 제품 개발을 맡고 있습니다.
둘 중 더 싫은 회사는 육아휴직 눈치 보는 회사, 퇴근할 때 눈치 보는 회사.
철진 씨는요?
저는 퇴근할 때 눈치 보는 회사가 더 싫은 것 같아요. 퇴근할 때 눈치를 보게 된다면 뭔가 하루하루 일상이 되게 불편할 것 같거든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퇴근 시간이 됐는데 퇴근하지 않는 게 너무 이상한 분위기라서 다들 퇴근을 엄청 자유롭게 하시고요.
육아휴직 눈치 보는 회사가 좀 더 싫은데, 제가 나중에 만약에 아기를 낳게 돼서 육아휴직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퇴근은 사실 제가 업무를 좀 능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면 육아휴직은 좀 불가피한 상황일 것 같아서 그때 눈치 보는 게 좀 더 속상한 상황이지 않을까. 저희 회사는 PC off제라고 해서 6시나 자기 근무 시간이 지나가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off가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전사적으로 하고 있어서 퇴근 눈치를 보는 경우는 좀 적은 것 같습니다.
퇴사 때까지 내가 하고 싶은 공부 공짜로 시켜주는 회사, 월급과 상관없이 연간 200만 원 L포인트 꼬박꼬박 넣어주는 회사. 저는 가식처럼 보이겠지만 퇴사 때까지 하고 싶은 공부 공짜로 시켜주는 회사를 선택할 것 같아요. IT 업무 특성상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네, 물론 혼자서 서브 프로젝트나 토의 프로젝트 같은 형식으로 할 수도 있지만 업무에 특성화된 교육을 받기에는 너무 많은 비용들이 들어요. 그런데 저희 롯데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는 IT 역량 온라인 교육 제도라고 해서 교육 전문기관과 협조해서 실제로 저희가 온라인 교육도 받고 있고, 금액으로만 추산해도 L포인트 200만 원보다는 훨씬 더 가치 있는 혜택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L포인트가 좋은데 <laughs> 근데 사실 L포인트 쓸 수 있는 데가 너무 많아서 저희 뭐 물건 사는 것도 되고 여가도 되고 다 되니까 저는 L포인트가 좀 더 탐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속물이시네. 사실은 저희 회사는 이 두 가지 복지가 모두 제공되거든요. 네, 그래서 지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모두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 5년마다 해외 문화 체험 보내주기, 태아보험을 태아 때부터 들어주기. 이거는 둘 다 저희 회사에서 하고 있는 복지예요. 저희는 5년마다 그 해외 문화 체험이라고 해서 5년 차에 뭐 대만, 10년 차에 싱가포르, 그 이후에 뭐 유럽 이런 식으로 뭐 나라가 정해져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렇게 해외 문화 체험을 보내줘서 그런 복지는 저희 동기들이랑도 추억을 쌓을 수 있고 되게 그 연차 근속연수를 늘려가는 거에 대한 보람도 느껴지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유연근무제인데 7시 출근, 5시 퇴근, 12시 출근, 9시 퇴근. 저는 7시 출근, 5시 퇴근을 선택할 것 같아요. 저는 롯데건설의 계열사 특성상 8시 출근과 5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아침잠이 많아서 그 8시 출근이 정말 싫었는데 막상 오후 5시가 돼서 퇴근을 하니까 저녁 시간이 너무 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여가 활동도 많아지고 퇴근길도 그렇게 막히지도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laughs> 저희 회사는 유연근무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10시 출근 7시 퇴근을 하고 있고 여가도 여가인데 아침잠이 너무 많아서 아침에 그렇게 힘들게 일어나는 것보다는 좀 더 상쾌하게 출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회사 안에서 근무하기, 매일 다른 장소에서 근무하기. 저는 하루 종일 회사 안에서 근무를 해야 되는 직무인데요. 업무 공간이 사무실, 그다음에 개발실 두 공간으로 나눠져 있어요. 사무실에서는 개발 제품에 대한 보고서, 품의서, 그다음에 원가 계산, 뭐 배합 확인 이런 서류적인 업무를 주로 하고, 개발실에서는 제품 테스트, 개발 테스트, 샘플 테스트하고 시식을 하는 업무도 주로 이루어지고, 직원들을 불러서 기호도 조사, 선호도 조사 이런 것도 개발실에서 주로 해요. 그래서 그런 공간이 두 곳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회사 안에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업무를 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사실 회사 밖에서 근무를 하는 거는 상상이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업무에 대한 제반 기기들이나 이런 걸 다 옮길 수가 없어서, 그래서 저는 회사 안에서 근무하기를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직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프로그램 개발, 그리고 유관 업무 담당자와 소통, 회의, 주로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모두 다 컴퓨터로 하거나 언택트로 다 진행되는 내용들이거든요. 저희는 지금 현재도 재택근무를 격주 단위로 수행하고 있는데 집에서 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20분 동안 전화로 업무 이야기하기, 매일 20개로 업무 이야기하기. 저는 매일 20개로 업무 이야기하기를 선택할 것 같아요. 저희 업무에서 좀 가장 힘든 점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비IT인과 IT인이 소통하는 그 과정이 가장 좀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고객사에서 이제 임직원분들이 원하시는 프로그램 혹은 고객들이 원하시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기 위해서는 그분들이 이해하는 업무 프로세스를 컴퓨터가 이해하는 방식으로 저희가 번역을 하는 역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명확한 저희 프로그램 형식의 기능들이 나와야 되는데 전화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사실 느낌적인 부분들 그리고 중간중간에 누락되는 요구사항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메일로 받아서 근거가 있고 어떤 그 기능에 대해서 확실하게 제가 검토할 수 있게 정확히 글로 나와 있는 것이 전 메일로 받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전화로 업무 이야기를 하는 게 더 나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유관부서에 이제 협업 요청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예를 들어 이런 제품을 개발했고 도입을 해야 하니 뭐 이런 원료를 찾아주세요. 아니면 이런 컨셉의 제품에 마케팅 컨셉을 잡아주세요. 이런 업무적인 대화지만 그런 전화로 업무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메일로 이런 내용을 다 설명하는 것보다 전화로 한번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드리고 요청을 하면 협조를 좀 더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전화로 업무 얘기를 좀 많이 하고, 또 중요한 사항은 메일로 무조건 남겨놓습니다. <laughs> 팀원에게 인정받는 업무 능력, 본인이 만족감을 느끼는 업무 능력. 저는 그래도 제가 만족감을 느끼는 업무가 좋아요. 제품 개발부터 도입까지, 그 이후 사후관리까지 다 담당을 하다 보니까 매출 실적이라든지 고객 반응, 뭐 내부 반응 이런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 명확하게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가 좀 긍정적이었을 때 뿌듯함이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1월 1일에 출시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사각새우 더블버거라는 제품이 있어요.
진짜요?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어도 돼요?
<laughs> 네.
<laughs>
저희 팀원들 중에 좀 인정을 받는 팀원들의 특징을 보면 의사소통 능력이 가장 좋은 분들이 인정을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희 업무 특성상 유관 담당자분들이랑 소통할 기회도 많고 또 어떠한 프로그램 만드는 게 내가 생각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획부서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소통을 통해서 정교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이러한 과정과 IT skill이 합쳐져서 좋은 완성도 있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런 인정받는 팀원처럼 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4개 언어 중급 신입 또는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 언어가 있는 신입, 하나 있는 신입.
저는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 언어 한 개가 있는 신입을 선택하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언어를 다룰 줄 아는 신입분들도 정말 멋있으신 분들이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떠한 완벽하게 다룰 수 있는 성공 경험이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 언어를 한번 달성해 본 신입분들이시라면 회사 내부의 새로운 플랫폼, 프레임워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빠르게 합숙하시고 자기가 기존에 달성했던 레벨만큼 똑같이 달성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다양한 언어들은 저희가 지금 COP라고 해서 팀 내 소모임으로 저희가 뭐 파이썬 소모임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팀원들끼리 스터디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언제든지 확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식품 관련 자격증 있는 신입 vs 식품 관련 전공 신입.
자격증이 있는 신입을 저는 고를게요. 근데 사실 저희 직무는 자격증이나 전공이 중요하지만 그렇게 메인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고객들이 원하는 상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고객들의 니즈, 시장 상황, 트렌드를 읽는 게 또 중요한 역량이거든요. 그래서 자격증이 엄청 많고 식품을 전공을 하고 석사하고 이래서 좋은 상품이 나오는 건 꼭 아니기 때문에 내 자기 개발로 내 능력을 그냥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한다는 정도의 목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취준 그대로 돌아간다면 그대로 롯데 입사 또는 다른 회사. <laughs>
아, 이거 제대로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다시 취준 때로 돌아간다면 롯데정보통신에 지원할 것 같습니다. 대학 공모전 때도 사실 롯데정보통신 공모전에서 수상을 했던 그런 좀 친근한 경험이 있고요. 입사를 하고 나서도 주변 친구들이 입사 후 1년이 지나고 2년 차인데도 이렇게 행복하게 회사 다니는 애는 너뿐이다 라고까지 하더라고요. 가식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회사 분위기랑 저랑 되게 잘 맞는다는 생각 때문인 것 같아요. 뭔가 아이디어 개진이나 적극적인 행동에 있어서 모두가 환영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제가 이번에 담당하고 있는 업무 중에 제가 챗봇 아이디어를 내서 챗봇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여기 적용을 하자라고 먼저 제안을 드렸는데 되게 모두가 다들 엄청 좋아하시고 정말 추진해보자, 혜진 씨가 한번 원하는 대로 해보자 라는 믿음을 주셔서 저는 이런 분위기 때문에 그런 롯데정보통신의 특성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대학교 4학년 1학기 때 인턴을 통해서 입사를 했거든요. 빨리 좀 들어왔어요. <laughs> 근데 그때 입사를 했을 때 회사에서 갖고 있는 브랜드가 워낙 다양해서 개발 업무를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되게 많이 줬었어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여기 브랜드를 다 경험해볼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해 주셨어서 되게 좋았었고, 그 시절에는 대기업에 대한 그런 게 있잖아요. Newcomers Day라고 그 콘서트에서 이제 부모님도 다 같이 오셔가지고 좀 되게 환영받는 느낌? 그 부모님도 아, 우리 딸이 대기업 들어갔구나 라는 인식을 확 줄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있었어서 취준으로 돌아간다면 롯데에 입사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제 취준 때를 생각을 해봐도 취업 기간이 길든 짧든 간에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기간 동안 쌓아왔던 내 경험들이 취업 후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취업 준비를 하면서 제가 왜 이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직업관과 철학, 왜 이 업무를 할 때 나의 철학은 뭐지? 이런 업무를 대한 태도 같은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취업 이후에도 좀 흔들리지 않는 힘을 얻게 된 것 같아요. 단순히 주변 사람한테 보이는 이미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나의 가치관과 맞는 직업군인지 그리고 맞는 직장인지 잘 확인하시고 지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 저는 사실 입사 전에 인턴을 통해서 직무를 경험해 볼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많은 신입사원분들이 직무를 이제 입사 후에 경험을 해보시고 이게 내 직무랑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에 좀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취업 준비를 하실 때 내가 입사하고 싶은 회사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정말 잘하는 게 뭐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를 좀 돌아보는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